안녕하세요. 길몽웰빙치약 개발자 백일몽입니다. 제가 지금까지는 우주과학이론의 모순과 오류에 대해서 주로 이야기를 했습니다. 오늘은 우주이론을 좀 떠나서 우리 실생활에 필요한 이론에 대해서 잠시 말씀드리겠습니다. 우리 지구에서 인류 역사상 가장 위대한 발명이라고 하면 저는 전기라고 생각합니다. 여러분이 한번 상상해 보십시오. 전기가 오늘 없어진다고 생각해 보세요. 여러분이 이용하고 있는 모든 전기제품, 컴퓨터나 핸드폰은 말할 것도 없고 가전제품, 이런 거 자동차도 운용할 수가 없습니다. 심지어 100층 빌딩이 있으면 거기를 걸어 올라가야 됩니다. 아마 지옥이 따로 없을 겁니다. 이와 같이 우리에게 가장 지대한 영향을 미치고 있는 것이 전기인데, 안타깝게도 이 전기 이론에 오류가 있습니다. 심각한 오류가 있는데 과학자들이 그것을 아직 모르고 있습니다. 오늘은 그 점에 대해서 이야기하겠습니다. 자질구레한 오류가 여러 가지 있지만 크게 두 가지가 있는데, 우리 가정에 공급되고 있는 전기가 교류라고 착각하고 모든 전기 기계에 정류장치를 설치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사실은 교류가 아닙니다. 직류입니다. 전기를 발전소 처음 만들 때는 세 개의 회전자에다 코일을 세 군데에다 설치해서 동시에 6개의 선이 나옵니다. 그런데 이 6개의 선을 가지고 전기를 보내려면은 설치 비용이 너무 많이 들기 때문에 그 중에 세 선을 묶어서 하나로 처리하고 이것을 중성선이라 이름해서 설치하고 세 개의 선만 만들어서 그것으로 전기를 보냅니다. 그런데 이 선을 세 개를 묶어버리는 바람에 전기의 흐름에 약간의 변화가 일어납니다. 이 변화가 일어나는 과정에 자동으로 정류 현상이 일어나는데 과학자들은 그것을 잘 모르고 발전소에서 교류가 만들어졌기 때문에 그 전기가 당연히 가정에도 교류로 들어간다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전기가 오는 과정에서 삼상으로 바뀌면서 일부 정류가 되어가지고 오다가 마지막에 가정에 들어갈 때 단상으로 바뀌면서 정류가 완전히 직류로 바뀌어버립니다. 그 과정을 과학자들은 잘 알지 못하고 있습니다.
제가 가정에 들어오는 단상전류가 왜 직류인지를 먼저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그 직류로 바뀌는 과정과 그 이유에 대해서는 양자역학적인 설명들이 들어가야 되기 때문에 여기서 상세히 말할 수는 없고, 일단은 누구나 알 수 있는 팩트만 가지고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이 도표를 한번 보시면서 설명하겠습니다. 단상전류는 전기선이 두 가닥으로 들어옵니다. 그 중에 하나를 활선이라 그러고 하나를 사선이라고 부릅니다. 사선은 전문 용어가 아니고 원래 전문 용어는 중성선인데 일반인들은 흔히 이걸 사선이라고 부릅니다. 왜 사선이라고 부르느냐? 이 전기는 선은 거의 죽어있는 것과 마찬가지이기 때문에 사선이라고 부릅니다. 활선을 만지면 감전 현상이 일어나고 위험합니다. 그런데 사선을 만져도 감전이 일어나지 않습니다. 마치 죽은 선과 같습니다. 그래서 사선이라고 부릅니다. 그런데 교류라고 하는 것은 전기가 왔다 갔다 하는 것이기 때문에 두 개의 선에서 차이가 날 수가 없습니다. 이쪽 선으로 가다 저쪽 선으로 가니까 왔다 갔다 하니까 두 선에 흐르는 전기의 성질이 똑같아야만 됩니다. 그런데 한쪽은 활선이고 한쪽은 사선이라는 것은 두 선에 흐르는 전류의 성질이 전혀 다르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전류 성질이 다르다면 그것은 양쪽 방향으로 흐르는 것이 아니고 직류처럼 한쪽으로 흐르기 때문에 그러는 겁니다. 구체적으로 각 선에 흐르는 전류가 어떻게 다른지 좀 더 자세하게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활선에는 전압이 있습니다. 전압계로 측정하면은. 그런데 사선에는 전압이 없습니다. 재면은. 그 다음에 전류는 활선과 사선 똑같이 같은 크기로 흐릅니다. 저항도 똑같은 크기로 있습니다. 왜? 활선과 사선은 같은 전기줄이기 때문에 색깔만 다를 뿐 굵기가 같은 전기줄이기 때문에 저항도 똑같습니다. 그런데 이쪽은 전압이 있고 사선 쪽엔 전압이 없습니다. 그러면 무슨 문제가 발생하느냐? 전기의 기본 공식은 V는 I 곱하기 R이라는 것인데 이것은 전압과 전류, 저항입니다. 그런데 지금 사선에서는 전류와 저항은 있는데 전압이 없습니다. 그러면 이 공식 자체가 가장 기본 공식, 이 공식 자체가 성립이 안 됩니다. 전류와 저항이 있는데 전압이 없다. 이것은 전기 기본 공식을 위배하는 전기인 것입니다. 이것을 과학자들은 설명을 못합니다. 그 다음에 이건 약간 전문 용어인데 전압강하라는 게 있는데, 전압강하라는 건 뭐냐면 전기가 흐르면서 오면서 좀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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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전압이 떨어지는 걸 말합니다.
전압의 저항 때문에 전압이 떨어지는데 활선에서는 이 전압 강하가 일어나고 있습니다. 근데 사선에는 안 일어납니다. 일어날 수가 없죠. 전압 자체가 아예 존재하지 않으니까 전압이 떨어질래야 떨어질 게 없습니다. 그리고 연결도 이게 죽은 선이나 마찬가지이기 때문에 사실 이걸 가위로 잘라버려도 전기가 흐릅니다. 그냥 잘라버리면 흐르는 게 아니고 자른 대신 땅에다가 연결시켜주면 전기가 흐릅니다. 이 선은 잘라버리면 전기가 안 흐릅니다. 이 선은 잘라도 전기가 흐를 수 있습니다. 전혀 다른 전류가 흐른다는 뜻입니다. 그러면 이걸 종합해보면 무슨 뜻이냐? 활선에 있는 전기는 그렇다고 사선에 전기가 안 흐르는 것은 아닌데, 활선에 있는 전기는 에너지가 있고 사선에 있는 전기는 에너지가 전혀 없기 때문에 이런 현상이 일어납니다. 에너지가 있다는 건 전압이 있다는 것과 같은 뜻입니다. 전압은 전기를 보내주는 힘인데 여기는 그런 힘이 없어요. 그러니까 결국은 에너지가 없다는 겁니다. 죽은 전기라는 것입니다. 쉬운 말로. 그래서 이쪽에 흐르는 전기와 이쪽에 흐르는 전기는 전혀 다른 성질을 가지고 있고, 심지어는 이쪽에 흐르는 전기는 전기의 기본 공식에 위배되는 전기의 흐름이 흐르고 있습니다. 과학자들은 그 이유를 설명하지 못하고 있습니다. 이게 전기가 눈에 보이지 않으니까 일반인들은 잘 이해를 할 수 없는데, 알기 쉽게 제가 예를 들어 설명을 드리면은, 유조차와 비슷합니다. 유조차가 정유소에서 기름을 싣고 올 때, 왜 주유소에 오면 기름을 다 주고 갈 때는 빈 차로 갑니다. 그러나 겉에서 볼 때는 모릅니다. 저 차가 기름이 들어있는 차인지 안 들어있는 차인지. 그와 같이 이 에너지라는 것은 발전소에서 가정으로 에너지를 보내주는 건데, 에너지가 왔다가 이 사선이라는 것은 다시 돌아가는 선을 얘기하는 겁니다. 발전소로. 그러면은 돌아갈 때는 에너지를 다 가정에다 줘버리고 빈손으로 돌아갑니다. 빈손으로 에너지가 없으니까 아무런 힘도 능력도 없고 감전을 일으킬 수도 없고 그냥 돌아가는 겁니다. 이걸 상하수도에다 예를 들어 비교를 하면, 설명하면은, 활선은 상수도와 같고 사선은 하수도와 같습니다. 상수도는 우리가 쓸 물이 오는 거죠. 그래서 가정에서 쓰고 나면 그 물은 버립니다. 쓸데없는 물이니까. 버리면은 그것이 하수도로 내려가는데, 그것을 다시 강으로 가면 또 그 물을 가지고 정류를 해서 상수도로 또 보내는 겁니다. 이렇게 돌아가는데, 굳이 그거는 전체 시스템에서는 그럴 필요가 있지만 개인 입장에서는 하수도는 그냥 아무데나 마당에 버려도 되고 뭐 농작물을 줘도 되고 버려도 됩니다.
이미 사용해버리고 쓸데없는 물이기 때문에. 그러나 이제 모든 사람이 그렇게 해버리면 상하수도 시스템에 문제가 생기겠죠. 개인적에서는 문제가 없지만은, 그와 같이 전기도 우리 눈에 보이지 않지만 올 때는 에너지를 가지고 오고 쓸데 있는 전기가 오고 돌아갈 때는 하수도처럼 쓸데없는 전기가 돼버리는 겁니다. 아무 쓸데도 없는 전기. 그렇지만은 발전소에서 그것을 다시 회수해서 우리가 재활용하듯이 거기다 다시 에너지를 실어서 또 가정으로 보내주면 가정에서는 그 에너지를 쓰고 버리면은 버리는 사선을 타고 가서 발전소에서 다시 재충전을 해가지고 보내주는 것을 이렇게 돌아가는 겁니다. 그러니까 전기가 왔다 갔다 하는 게 아니고 시계 방향처럼 계속 같은 방향으로만 돈다는 겁니다. 그런데 그것이 왜 그러느냐? 발전소에서는 왔다 갔다 하는 전기가 만들어지는데 삼상으로 선을 다시 재배치하면서 안에서 자동으로 정류가 되고 단상으로 되면서 다시 2차 정류가 발생해서 이런 현상이 일어나는 겁니다. 사실은 삼상에서도 전류가 왔다 갔다 교류로 흐르기는 합니다만은 내용을 들여다보면 직류로 흐릅니다. 산업시설에서는 대부분 다 삼상전기가 들어가는데 거기는 어디든지 다 모터라는 게 연결됩니다. 이 모터에 연결될 때 모터라는 거는 물레방아와 같은 원리인데 단상이 들어가면은 물레방아에서 물을 쏘아주면 물레방아가 돌아가는데 단상이라는 건 물을 한 군데서만 쏘아주는 것이고 삼상이라는 건 세 군데에서 돌아가면서 골고루 물을 세 번 쏴준다는 겁니다. 돌아갈 때. 세 번을 쏴주면 모터가 좀 더 부드럽게 돌아가면서 힘있게 돌아갑니다. 그래서 산업시설은 전부 삼상을 쓰는 겁니다. 그래야 모터가 강하면서도 부드럽게 돌아가기 때문에 그럽니다. 그런데 이 삼상의 전기를 연결할 때 정류 시스템을 사용하지 않습니다. 선만 순서대로 잘 연결하면 모터가 잘 돌아갑니다. 그 말은 뭔 말이냐? 물레방아를 돌릴 때 물이 같은 방향으로 계속 쏴줘야 물레방아가 같은 방향으로 돌아가지, 물을 이쪽으로 쏟아 저쪽으로 쏟아 왔다 갔다 쏘면은 물레방아가 돌아갈 수 없습니다. 전기도 눈에 보이지 않지만 계속 같은 방향으로 쏴줘야 모터가 자연스럽게 돌아가는 겁니다. 그러니까 삼상에서도 실제로 전기는, 들어오는 전기는 항상 같은 방향으로 돌아서 같은 방향으로 쏴주고, 돌아갈 때는 이미 힘을 잃은 전기이기 때문에 어느 방향으로 가든지 상관없고, 삼상에 대해서 그래 좀 더 그림을 제가 보여주면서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삼상이라는 걸 간단히 그리면 이렇게 되는데, 이 세 선이 발전기에서 변압기로, 이건 여긴 가정이 될 수도 있습니다. 이 세 선이 이렇게 오면은 이 세 선 중에서 두 선은 나머지 한 선은 언제나 전기가 반대 방향으로 흐릅니다. 가던 전기가 이쪽으로 돌아오거나 이쪽 가는 전기가 이쪽으로 돌아오거나 하면서 이 세 선을 하나로 묶어가지고 만든 것이 이 중성선입니다. 근데 이 중성선은 단상에서는 중성선을 가위로 잘라버리면 전기가 안 흐릅니다. 자르고 접지를 하면 흐르는데 잘라버리면 안 흐르는데 삼상에서는 이걸 잘라버려도 전기가 잘 흐릅니다. 그러니까 단상에 있는 중성선하고 삼상에 있는 중성선은 이름만 같지 성질이 전혀 다릅니다. 그 이유를 지금 뭐 자세히 설명하기는 어려운데 다르다는 걸 이해하시고, 이제 전기 방향 계속 왔다 갔다 하는데 어떤 한 순간에 이제를 설정해서 제가 드린 겁니다. 이 전기가 이 두 선은 이쪽으로 흐르고 이쪽 선은 이쪽으로 흐른다고 가정을 합시다. 항상 하나는 반대로 흐르는데요. 예, 그러면 이 변압기 주변에서 이렇게 된 것을 좀 디테일하게 그려놓은 게 이겁니다. 이것인데 이 전기가 와가지고 오면은 이제 우리 가정에서 이제 그걸 따서 쓰는데 이거를 하나만 연결하면 단상이 되고 세 개를 같이 연결해서 쓰면 삼상이 됩니다. 삼상과 단상은 근본적으로 차이가 없습니다. 하나만 따로 쓰면 단상이고 세 개를 묶어서 쓰면 삼상인데, 전기가 이렇게 오면은 이렇게 와가지고 변압기를 거쳐서 다시 가는데, 여기서 이게 같은 1, 2, 3입니다. 이게 1, 2, 3인데 이렇게 오면은 와가지고 결국 3번 선을 타고 돌아가야 됩니다. 그러면 이게서 이렇게 와가지고 변압기를 거쳐서 이 세 개의 합이 묶어놓은 점이 여기인데 이걸 타고 이 3번으로 가서 다시 되돌아갑니다. 이렇게. 여기는 단순하게 그려놨지만 자세히 보면 이렇게 그려야 합니다. 그럴 때 여기서 1번에서 여기는 이제 소비자 쪽으로 가는 쪽이니까 에너지가 실려있는 전기입니다. 에너지가 실려있는 전기이기 때문에 이 단상에 전기를, 2차 전기를 만들어주고 갑니다. 그런데 이 3상에서 전기를 만들어주고 가는데 3상으로 갈 때 여기 3상에 있는 변압기를 거쳐서 갑니다. 그냥 들어가는 게 아니고 거쳐 들어가는데 여기서는 전기를 만들어주지 못합니다. 왜냐하면 여기서 이미 에너지를 다 소모해버렸기 때문에 여기서는 여기도 이제 변압기에 단상이 연결이 되어 있습니다. 여기처럼 제가 그림은 안 그려놔서 단상이 있지만은 여기로 돌아갈 때는 여기에 전기를 일으키지 않습니다. 그냥 돌아가는 겁니다. 물로 말하면 하수도와 같은 거예요. 그냥 가는 거예요. 아무 쓸데도 없는 머리고 유조차와 똑같습니다. 이미 기름을 부어줬기 때문에 그냥 빈 차로 가는 거예요. 지나만 가는 겁니다. 그리고 돌아가는 거예요. 다 발전소로. 발전소로 가면 다시 재충전해가지고 보내주고 돌아오고 가는 건데, 그러니까 살아있는 전기가 올 때만 여기서 전기를 만들어주고, 이미 이제 그 다음에 죽은 전기가 지나갈 때는 변압기를 지나가더라도 2차 전기에 전기를 전혀 일으키지 않습니다. 그러니까 여기서는 발전이 안 되는 거죠. 그림을 보시고 잘 이해하시면 제 말이 무슨 뜻인지 알 겁니다. 이 단상에서는 언제나 같은 방향으로만 전기가 흐릅니다. 그 무슨 말이냐면 1번 선에서 전기가 들어올 때만 흐르고 다른 선에서 전기가 들어올 때는 전기가 흐르지 않습니다. 왜? 이미 그쪽에서 에너지를 소모하고 돌아가는 전기가 여기를 지나가기 때문에 그때는 여기에 전기가 발생되지 않습니다. 오로지 이쪽으로 전기가 갈 때만 발생하기 때문에 항상 여기는 같은 방향으로만 전류가 흐르게 되고 자동으로 직류로 변하는 겁니다. 물론 이 삼상도 왔다 갔다 하기는 하지만 내용은 직류입니다. 왜 그러느냐? 발전소에서 올 때만 에너지를 가지고 오고 돌아갈 때는, 이게 선이 이제 방향이 나중에 바뀌는데 돌아갈 때는 에너지가 없는 전기가 갑니다. 그러니까 원래 죽어버리는 사선의 역할을 대신하는 거죠. 단상에는 활선과 중성선이 있어서 중성선 돌아갈 때는 항상 중성선으로 돌아가는데 삼상에서는 이 중성선은 쓸모가 없습니다. 왜 중성선은 쓸모가 없느냐? 언제나 세 선 중에 하나는 놀고 있는 선이 있어요. 그래서 그 선을 타고 돌아가기 때문에 굳이 이쪽을 타고 갈 필요가 없는 겁니다. 그래서 실제로 가위로 잘라버려도 전기가 잘 흘러갑니다. 이거는 만약의 경우를 생각해서 있을 뿐입니다. 왜 그러냐? 전기가 중간에 누전이 된다든지 전문용어로 서로 상간의 밸런스가 맞지 않을 경우에는 순간적으로 혹은 일시적으로 중성선에 전기가 흐를 수 있습니다. 그때를 대비해서 있는 것이지 정상적인 전기에서 사고가 나지 않는 한 중성선에서는 전기가 흐르지 않습니다. 그러니까 겉으로는 전기가 왔다 갔다 하는 것 같지만 사실은 언제나 소비자에게로 갈 때만 에너지를 싣고 가고 다시 발전소로 돌아갈 때는 전혀 에너지가 없는 죽은 전기가 가기 때문에 왔다 갔다 하지만 내용은 사실 직류와 똑같습니다. 단상은 아예 왔다 갔다 하지도 않습니다. 오로지 올 때만 전기가 흐르고 돌아갈 때는 전기 자체가 단상에서는 흐르지 않습니다. 그래서 단상에서는 전기가 쭉 계속적으로 지속적으로 흐르는 게 아니고 맥동직류라 그래서 흐르고 잠시 쉬었다가 다시 흐르고 쉬었다가 다시 흐르고 그것을 1초에 60번을 반복하면서 직류로 흐릅니다.
그런데 과학자들이 이걸 모르고서 잘못 생각하고 단상에 전기 제품은 모두 그걸 교류라고 착각을 하고 교류를 직류로 만드는 부품을 넣어서 만들고 있습니다. 엄청난 낭비죠. 네, 오늘은 이것까지 하겠습니다.